안녕하세요. 우먼카의 신현우 과장입니다. 오늘은 아반떼 CN7 차량을 들고 와봤는데요. 전면부를 보시면요, 그릴과 이 아반떼 현대마크 아주 깔끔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첫 차 하면 아반떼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? 네, 이 아반떼 CN7 모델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게 뽑힌 차량이고요. 제일 인기 많은 흰색상인데 도색이나 이런 부분이 크게 티가 나지 않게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상품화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고 많이 타고 있는 차량인 만큼 설명은 따로 필요 없지만 이 중요한 부분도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트렁크도 굉장히 깔끔하고 준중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빠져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안 나오는데요. 타이어 바람 빠졌을 때 보충할 수 있는 이런 도구까지 들어있고요. 네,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앞, 뒤, 내짝 보시면은 휠도 굉장히 깔끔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네, 라이닝과 캘리퍼까지 아주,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우선 계기판부터 보시면 굉장히 스포티한 계기판을 보실 수 있고요. 옵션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하이패스, 요즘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라 하이패스를 카드를 여기 꽂을 수 있는 기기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보시면 비닐도 아직 안 뗀 깔끔한 상태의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부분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. 반자율 주행 보시면 차선 이탈과 여름철 더우시잖아요. 여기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양쪽 열선도 잘 작동됩니다. 네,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도 에코 모드, 스포츠 모드, 스마트 모드, 노멀 모드로 총 4가지의 주행 옵션을 보실 수 있고요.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반떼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. 네, 아주 깔끔하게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아반떼 전면부를 보시면 대시보드에 내비 후방 카메라가 안 달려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부분 같은 경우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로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 후방 카메라로 저희가 서비스로 달아드릴 겁니다. 네, 뒷자리 보시면요, 네, 후면부 legroom과 헤드레스트 공간 사이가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이 성인 남자들도 충분히 뒤에 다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그만큼 아반떼 차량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지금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리는 인기 모델 탑3 안에 들어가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21년식의 4만 킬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, 보험이력이 아예 빵원이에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만큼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은 1620만원입니다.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아반떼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 차종이라 금액이 감가가 굉장히 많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사회초년생 분들, 여성분들이 타시다가 2년 뒤에, 3년 뒤 팔아도 감가를 많이 안 당하는 차량입니다. 그만큼 되게 합리적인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이 차량의 금액은 바로 1620만원입니다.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